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인연합의에 대한 총정리를 한번 할 건데요.
네. 네, 인연. 네네.
인연합의 선생님께서 얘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참, 인연. 좋죠. 좋은 얘기죠. 또, 음, 인연.
인연이?
인연이니까 어떻게 보면 또 욕 같네요. 그죠?
네.
네.
인연. 어. 참, 인연은 굉장히 범위가 넓고 굉장히 소중한 단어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
음, 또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또 인연이 됐기에 이렇게 또 만남도 갖는 거고 또 이렇게 만나서 서로 간에 회포도 나누고 또 세상도 어우러져서 사는 거 아니겠나요? 음, 그래서 오늘도 또한 또 우리 감독님이나 우리 대표님도 인연이 됐기에 이렇게 또 만나서 어, 오늘 또 인터뷰도 하고 있고요.
네. 그럼요. 네.
네, 참 소중한 인연인 것 같고요. 인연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또 소중하지만 굉장히 또 소중한 반면에 굉장히 또 인연 속에는 또 고통이라든지 굉장히 아픔도 많은 것 같아요.
아픔이 있죠. 네.
네, 그래서 이제 부, 이제 인연하면 또 부부를 논할 수가 없는데, 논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네. 자, 부부가 인연으로 만나서 끝까지 사는 부부가 있는가 하면 또 인연 아닌 인연이 만나서 결국은 살지 못하고 또 가슴을 아프게 또, 어, 가슴앓이를 해야 되고 또 상처를 입어야 되는 그런 인연법도 있고요.
음.
예, 그래서 인연이라는 것은, 아, 내가 꼭 지켜야 되는 인연법도 있겠지만 또, 어, 인연으로 인해서 서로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는 그런, 그런 인연도 저는 있다고 보고요. 어, 그래서 부부의 인연, 자, 소중한 거죠. 끝까지 지켜가야 되는데, 자, 인연도 제가 볼 때는 끝까지 인연이 있는가 하면 또 짧은 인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일 년 살고 삼 년 살고 부부가 오 년 살고 십 년 살고 이십 년 삼십 년 살고 헤어지는 것은 저는 인연이 거기까지 아닌가, 제 견해에서 짧은 제 머리에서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음.
네, 그래서, 어, 누구든지 인연이라는 건 끝까지 지키고 싶지만 또 인연이 오히려, 어, 서로 간에, 어, 왼수가 될 수도 있고요.
음.
음, 또 진짜 소중한 인연으로 끝까지 맺어서 가는 인연도 굉장히 많고요.
음.
그래서 저는 인연이라는 거는 굉장히 살면서 소중하고 필요하고 겸손하고 사랑스럽고 꼭, 어, 인연은 꼭 안고 가야 되는, 어, 그런 단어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또 인연이 아닌데 결혼을 하는 사람들이 더 많잖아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이혼하는 게 엄청 많은 걸 보면요.
네네. 네네.
어, 백년 배필이면 선생님 말씀대로 이혼할 일이 없겠죠.
네네.
어, 근데 이제 결혼을 했으면은 이혼을 안 하는 게 저는 또 어떻게 보면은 인생을 살면서 하나의 숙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네. 네네네.
근데 이게 선생님한테 도움을 청하시는 게 그런 인연이 아니었을 경우에 좀 도움을 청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방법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네네. 네, 그러면요. 얼마든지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인연으로 좋게 끝까지 가는 분들이야 큰 문제가 아니겠지만 또 이제, 아, 인연이 뭐 다 됐다든지 또 살다 보니까 자꾸 지지고 볶고 살아.
네.
어디 가서 물으니 인연이 다 됐습니다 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그러다 보면 어머니들이 흔히 그러면 이 인연을 다 되면 그러면 결국은 못 사는 겁니까?
네. 네.
아니면 무슨 방법이 있는 것이 있는 건가요? 하고 이제 묻죠.
네.
예, 그러면 저는 이제 저희는 이제 그러면 아, 방법은 얼마인지 있습니다. 인연이 만약에 내가 어, 부부의 인연이 십 년이다 싶으면 나머지 인연은 저는 이어서 가야만이 저는 이별을 없다고 생각하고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맺어가는 분들도 이제 해서 지켜가는 분들도 있고요. 저는 꼭 인연만이 만나서 끝까지 인연을 그 인연이 된다고 저는 생각 안 하고요. 인연 아닌 인연이 만나서 또 끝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거는.
노력으로.
네, 그럼요. 근데 이제 확률적으로는 이제 소수라는 거고요. 또 모든 모든 세상은 인연하고 접해서 인연하고 연결 연결고리가 돼서 인연이 돼야만이 또 뭔가가 어, 멋진 작품의 그림에 박, 만, 그림이 나오는 거겠죠.
네, 네.
인생의 그림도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뭐 인연 합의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또 이제 어, 조상 합의, 인형 합의, 부부 합의, 뭐 자식과의 합의, 또 남남과의 합의, 뭐 그래서 그게 하, 그 인연의 그 합의라는 거는 굉장히 종류가 아, 많은데, 그래서 그래도 어, 지키고 싶은 어머님들은 어, 지푸라기 잡자는 잡는 심정으로 그 부부의 인연을 어, 이어서 가시는 분들도 개중에는 계십니다.
음, 네,
이제 선생님 말, 선생님을 통해서 말고 간단하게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나 이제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들은 혹시 있나요?
네. 네네. 음. 아, 인연이요?
네.
글쎄요, 어, 저는, 예, 예, 그것은 제가 볼 때는 뭐, 그렇다고 해서 제자가 아니기 때문에 무슨 뭐 행사를 행하거나 뭐 비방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닌 것 같고요.
솔직하게 얘기해 주셔도 돼요. 네.
인연인 부부는 노력이겠죠.
네,
예, 저는 그거, 그것뿐이 뭐 더 필요한 단어가 있나 싶어요. 예, 노력.
맞아요.
예, 두 분이 노력. 만약 인연이 내가 여기까지라면은, 인연이 여기까지가 그러면 뭐 끝났네 하고 다 모든 걸 내려놓고 살 것이 아니라, 저는 부부간의 그 인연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은 두 사람에서 저는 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노력은 노력으로 그 인연을 얼마든지 저는 어, 이어서 갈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을 통해서 도움을 원하시는 분들은 어, 상담을 통해서 진행하시는 게 정확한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네. 네. 네, 고맙습니다.